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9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9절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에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당시 유대 공동체에서는 새로운 공동체의 인원을 받아들이게 될 때 세례와 같이 물에 잠기는 종교의식을 이미 행하고 있었습니다. 물에 잠기는 예식은 말 그대로 과거의 삶을 깨끗하게 씻어내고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겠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께서 세례를 통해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예수님도 세례를 받기 전에는 갈릴리 시골 마을의 목수의 신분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세례를 받으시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으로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도 이전에 어떤 삶을 살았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성령의 세례를 받고 그를 통해 우리가 영적인 신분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전에 세상 속에 어떠한 모습으로 속한 자였던 이제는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우리가 이전의 생활의 방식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성령께서 어떤 모습으로 임재하게 되시죠? 성령께서 오늘 본문에 보면 하늘을 가르고 비둘기와 같이 이 땅에 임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구약에서는요, 하늘이 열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부르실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세례받는 그 장면 가운데 성령을 비둘기와 같이 하늘을 가르시고 임하시게 됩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하늘이 열린 것이 아니라 하늘을 갈랐다라는 겁니다. 하늘이 자연스럽게 열린 게 아니라 막혀져 있는 것을 찢고 갈라서 왔다라는 거죠. 이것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마치 벽과 같이 막혀져 있었다라는 겁니다. 도저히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할 수 없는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허물고 부수고 우리 가까이로 오셨다라는 거죠. 이것은 앞으로 성령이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살아계시는 동안 어떤 일을 하게 되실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서 인간의 몸을 입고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막혀있던 그 죄의 벽을 다 허물어 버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러한 아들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 본문 11절에 뭐라고 말씀하시죠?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는 이 표현은 시편 2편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시편 2편 7절에 보면 너는 내 아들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리고 이 너는 내 아들이라는 표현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에서 왕의 대관식을 행할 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쉽게 말해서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능력과 권세가 이제 아들 예수님께 다 이어졌다는 겁니다. 계승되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되고 모든 것의 통치자가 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그 하나님께 받은 능력과 권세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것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앞으로 아들 예수님이 행하실 그 삶의 모습과 구원 사역을 바라보시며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신다면 예수님을 바라보셨던 것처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는 고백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우리 구세군 진보영문의 모든 분들이 그런 고백을 들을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고 있다고 믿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안타깝게도 항상 그런 건 아니겠지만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주신 능력과 은혜와 권세를 잃어버린 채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것이 우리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노예가 되어 어둠의 영에 사로잡혀서 너무도 연약하고 우리와 어울리지 않는 무능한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사야 52장 13절에서 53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종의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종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바로 백성들을 위해 고난받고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는 희생양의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여 구원하기 위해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어찌 그 아들 예수님을 기뻐하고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한 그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멋지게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여전히 버리지 못한 헛된 세상의 부귀와 명예와 욕심을 또한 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전의 삶의 모든 종노릇 하던 것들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 더 이상 그것을 쫓아가서는 안 됩니다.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하나님이 사랑하고 기뻐하셨던 그 종의 길, 그 고난과 고통 속에 있는 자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오신 그 모습을 기억하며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믿음으로 함께 이 사순절 기간 동안 함께 따라가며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능력의 자녀로 거듭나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뿐만 아니라 또한 세상으로부터 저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이며 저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다 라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듣는 이 땅의 빛과 소금과 같은 교회와 성도들이 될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